매일 성경과 함께하는 오늘의 큐티 시간입니다.
이월 십오일 오늘의 말씀은 마가복음 삼 장 이십 절에서 삼십오 절입니다. 집에 들어가시니 무리가 다시 모임으로 식사할 겨를도 없는지라. 예수의 친족들이 듣고 그를 붙들러 나오니 이는 그가 미쳤다 함일러라. 예루살렘에서 내려온 서기관들은 그가 바알세불이 집혔다 하며 또 귀신의 왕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낸다 하니 예수께서 그들을 불러다가 비유로 말씀하시되 사탄이 어찌 사탄을 쫓아낼 수 있느냐. 또 만일 나라가 스스로 분쟁하면 그 나라가 설 수 없고 만일 집이 스스로 분쟁하면 그 집이 설 수 없고 만일 사탄이 자기를 거슬러 일어나 분쟁하면 설 수 없고 망하느니라. 사람이 먼저 강한 자를 결박하지 않고는 그 강한 자의 집에 들어가 세간을 강탈하지 못하리니 결박한 후에야 그 집을 강탈하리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사람의 모든 죄와 모든 모독하는 일은 사하심을 얻되 누구든지 성령을 모독하는 자는 영원히 사하심을 얻지 못하고 영원한 죄가 되느니라 하시니 이는 그들이 말하기를 더러운 귀신이 들렸다 함이러라. 그때 예수의 어머니와 동생들이 와서 밖에 서서 사람을 보내어 예수를 부르니 무리가 예수를 둘러앉았다가 여짜오되 보소서 당신의 어머니와 동생들과 누이들이 밖에서 찾나이다. 대답하시되 누가 내 어머니이며 동생들이냐 하시고 둘러앉은 자들을 보시며 이르시되 내 어머니와 내 동생들을 보라. 누구든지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자가 내 형제요 자매요 어머니이니라.
예수님의 파격적인 행보는 많은 사람을 불편하게 했습니다. 낡은 옷 같고 낡은 가죽 부대 같은 생각에 사로잡힌 사람들은 생베 조각처럼 새롭고 새 포도주처럼 신선한 예수님의 모습을 수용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비정상으로 치부하려 했습니다. 오늘 본문에는 옛 통념에서 벗어나지 못해서 예수님을 비정상으로 바라보는 두 부류가 나옵니다. 첫째 부류는 예루살렘에서 파견된 서기관들입니다. 그들은 예수님을 잘못된 가르침으로 백성을 현혹하는 문제적 인물로 보고 조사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가르침을 부정하려 해도 예수님이 귀신을 쫓아내신 일은 엄연한 사실이었기에 부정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선택한 방법은 예수님을 귀신 들린 사람으로 몰아가는 것이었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이 귀신의 왕인 바알세불의 힘을 빌려서 귀신을 쫓아낸다고 곡해했습니다.
그러자 예수님은 그들을 불러 그들의 말이 말도 안 되는 궤변임을 지적하셨습니다. 귀신이 어째서 귀신을 공격하겠느냐고, 귀신이 왜 귀신의 세력을 무너뜨리는 일을 하겠느냐고 반문하셨습니다. 강한 자를 결박한 후에 그 집 세간을 털어갈 수 있듯이 예수님 앞에서 귀신이 쫓겨나는 일이 생긴다는 것은 예수님이 그들의 강한 자, 곧 귀신들의 우두머리를 이미 이기셨다는 증거라고 설명하십니다. 그러고 나서 한 말씀 덧붙이셨습니다. 예수님이 성령의 능력으로 사탄을 결박하고 귀신을 쫓아내며 사람을 온전케 하시고 자유하게 하시는데 이 일을 귀신의 일로 치부하며 거부하면 죄를 용서받을 길이 없다고 경고하셨습니다. 예수님을 거부하는 것은 귀신의 권세 아래에 남는 것과 마찬가지이기 때문입니다. 귀신의 세력이 사람들을 죄 안에 가두어 악한 생각을 따라 살게 하려 합니다. 반면 성령님은 오늘 이곳에도 역사하시며 사람들을 귀신의 올무에서 해방하고 계십니다. 죄에서 벗어나게 하시고 탐심에서 벗어나게 하시고 자기 중심성에서 벗어나게 하시고 거짓에서 벗어나게 하시고 폭력성과 부패성에서 벗어나게 하십니다. 이런 해방은 귀신이 권세 잡은 세상에서는 파격이고 일탈처럼 보일 것입니다. 하지만 이 파격과 일탈이 비정상을 벗어나 정상이 되는 현상입니다. 이 정상화를 비정상으로 규정하고 거부하며 핍박하는 일은 성령의 운동에 반하는 일이며 이 해방의 주체이신 예수님을 귀신 들렸다 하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귀신이 여전히 위력을 발휘하는 세상에서 성령을 따라 사는 우리가 기억할 것이 있습니다. 비정상의 세계에서는 정상이 비정상으로 보인다는 사실입니다. 예수님을 비정상으로 간주한 또 다른 무리는 아이러니하게도 예수님의 가족이었습니다. 예수님의 가족은 예수님이 미쳤다는 말과 귀신 들렸다는 소문을 듣고 예수님을 붙잡아 두려고 찾아 나섰습니다. 예수님은 어머니와 형제 자매들이 자신을 찾으러 왔다는 말을 들으시고는 주위에 둘러앉은 자들을 바라보시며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 어머니와 동생들을 보라. 누구든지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자가 내 형제요, 자매요, 어머니이니라. 귀신 들린 사람 취급받고 미친 사람 취급받는 예수님이었지만, 그래서 가족들도 그의 행보를 저지하려고 왔지만 예수님의 파격에서 하나님 나라를 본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예수님에게서 광기가 아닌 신적 광휘를 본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예수님을 배척하기는커녕 따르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들은 유대 주류 사회가 요구하는 것이 아닌 예수님의 삶이 하나님의 뜻임을 알고 예수님을 따라 나선 사람들이었습니다. 예수님은 자신이 가는 좁은 길로 따라온 그들이야말로 진정한 자기의 가족이라고 인정해 주셨습니다. 예수님을 따르는 이들이 새로운 가족이 되었습니다. 혈육보다 더 진한 가족애를 나누는 새 가족이 탄생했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제자가 되어 세상에서 하나님의 뜻을 따르려다 보면 외로울 때도 있고 소외될 때도 있습니다. 때로는 조롱받기도 하고 때로는 눈총을 받기도 합니다. 그러나 그 길에 혼자가 아닙니다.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 공동체가 있습니다. 제자 공동체에서 서로 사랑하고 격려하는 가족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공동체의 중심에 예수님이 계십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것이 어렵겠지만 그 길로 들어선 우리를 예수님이 가족으로 받아주십니다. 예수님이 가족으로 묶어주신 우리 공동체의 형제자매들과 사랑을 나눈다면 그 험난한 길도 기쁘고 담대하게 걸어갈 수 있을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성령으로 하나님 나라를 이루며 사신 주님이 도리어 미쳤다고 귀신 들렸다고 하는 오명을 쓰신 이를 봅니다. 하나님 나라를 알아보지 못하고 자기 욕심과 세상의 권력을 놓지 못하는 사람들 틈에서 굴하지 않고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신 주님을 봅니다. 생명이 주님께 있고 구원이 주님께 있음을 알았으니 주님이 사신 대로 성령을 따라 하나님의 뜻을 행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그 길에서 주님이 가족으로 묶어주신 형제 자매들과 서로 사랑을 나누고 격려하며 그 길을 함께 걸어갈 수 있도록 연대의 마음을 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